GM이 한국GM의 군산공장을 폐쇄하겠다고 발표하면서 누구 탓이냐 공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당장 소비자들에게 피해는 없는지 걱정입니다. 산업부 정민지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우선 GM이 군산공장을 진짜 철수하게 되면 쉐보레 같은 이 GM 차를 타고 있던 소비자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군산 공장에서 기존에 생산하던 차종은 크루즈와 올란도입니다.
네.
법적으로는 차량이 단종되더라도 8년까지는 부품을 의무적으로 공급해야 한다고 정해져 있는데요.
예.
실제로 취재를 해보니까 실제로 소비자 입장에서는 안 좋은 상황이 올 수 있다는 우려도 많았습니다. 전문가 얘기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생산량이 적어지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제재조 쓰게 되는데 그러면 사고하고 연결되는 거죠.
네, 부품 업체들이 생산을 이렇게 하게 되면 돈이 안 되고 단종이 되면 사실 생산할 이유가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걸 강제를 할 수도 없어서 조달이 어려워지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한국 GM이 최근에 부품 센터를 외주화시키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거든요.
아.
외주화하게 되면 아무래도 나중에 책임 소재에서 벗어날 수 있어서 아무래도 우려스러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기존에 이제 차량을 갖고 있는 분들 말고 앞으로 GM 차를 사려고 계획했던 분들은 그럼 사지 말아야 되는 겁니까?
네, 어제 실제로 영업점을 돌아보니까 그 철수설이 나온 이후에 판매량이 목표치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아, 예.
실제로는 뭐 이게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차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소비자도 많았고요.
아, 예.
지금까지 뭐 출고된 차량은 전혀 이상이 없는데 앞으로 이제 철수하게 되면 악재가 돼서 중고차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품 조달이 차질을 빚으면 아무래도 소비자들이 선택할 때 좀 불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겠군요. 예. 예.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큰 사안인데 과연 GM 측의 대응 방안은 있는 건지 또 우리 정부의 어떤 지원 방안은 또 있는 건지 이게 궁금해집니다.
네, 이번 주가 굉장히 분수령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오전에 한국지엠 노조가 국회 정론관에서 GM 사측을 규탄하는 내용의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예. 예.
네, 이때 GM 노조 군산지부장의 발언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요구하는 건 임금이라든가 이런 게 아닙니다. 회사한테 충분히 노동자에서 양보할 수 있다라고 몇 년째 계속 얘기가 하고 있지만 회사에서는 그런 부분 절대 귀담아 듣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강성노조다, 귀중노조다 이런 표현으로 저희들을 매도하고 있다는 자체가 솔직히 분통합니다.
우리가 뭐 홍준표 대표가 많이 썼던 얘기지만 강성 귀족 노조, 뭐 연봉을 거의 1억 가까이 받으면서 일도 많이 하지 않는 생산 양이 좀 떨어지는 이렇게 이제 비판을 많이 해왔잖아요. 근데 노조는 그런 게 절대 아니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맞는 겁니까?
이게 뭐 보기에 따라 다른데요.
예.
노조를 비판하는 측에서는 군산공장이 가동을 하지 않았을 때도 이 직원들은 80% 임금을 받았어요.
예, 예.
그리고 회사 사정이 어려울 때도 최근 4년간 어려웠는데 매년 상여금을 1,000만 원 이상씩 받고 임금 인상도 계속 이루어져 와서 실제로 공장 가동은 굉장히 낮고 생산성은 떨어지는데 고임금을 고집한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노조를 비판하는 사람도 많고요.
아, 인상. 예. 예. 예.
그다음에 이게 글로벌하게 봤을 때는 사실 GM의 결정이 결정타였거든요.
예.
그 해외 생산을 하고 이런 걸 할 때 그 GM에서 매년 3월이 되면 어느 공장이 어느 만큼 물량을 배정해 주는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 본사에서 이 그 한국 GM의 그 물량 배정을 할 때 그 유럽 시장 쉐보레 철수를 결정하면서 군산 공장이 한 20%로 가동률이 떨어진 게 사실 결정적인 이유이기 때문에 노조에서 하는 말도 일리는 있다고.
네. 예. 아. 예. 그러니까 본사의 경영 실패냐, 노조의 지나친 임금 인상 요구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아직까지는 갑론을박이 있는 건데, 그럼 도대체 GM은 어떻게 해달라는 겁니까, 지금 본사에선?
지금 GM의 누적 적자가 3조 원 정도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아, 예.
근데 이제 GM에서 요구하는 것은 이 3조 원 중에서 산업은행이 갖고 있는 그 한국 GM의 지분이 한 17% 정도 되거든요.
예.
거기에 해당하는 금액이 한 5,100억 정도 됩니다.
예.
5,100억 원을 지원을 해달라고 지금 요구를 하고 있고요.
예.
노조 측에는 구조조정을 위해서 좀 양보를 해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양쪽에 하고 있고 이 단서가 지켜져야만 철수하지 않고 국내 시장에 남아있겠다 이런 식으로 단서를 달고 있습니다.
예. 네. 아직은 우리가 지원 여부는 결정되지 않은 거죠?
네네, 많았고요.
예.
지금까지 뭐 출고된 차량은 전혀 이상이 없는데 앞으로 이제 철수하게 되면 악재가 돼서 중고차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품 조달이 차질을 빚으면 아무래도 소비자들이 선택할 때 좀 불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겠군요. 예. 예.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큰 사안인데 과연 GM 측의 대응 방안은 있는 건지 또 우리 정부의 어떤 지원 방안은 또 있는 건지 이게 궁금해집니다.
네, 이번 주가 굉장히 분수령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오전에 한국GM 노조가 국회 정론관에서 GM 사측을 규탄하는 내용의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예. 예.
네, 이때 GM 노조 군산지부장의 발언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요구하는 건 임금이라든가 이런 게 아닙니다.
임금을 받았어요.
예, 예.
그리고 회사 사정이 어려울 때도 최근 4년간 어려웠는데 매년 상여금을 1,000만 원 이상씩 받고 임금 인상도 계속 이루어져 와서 실제로 공장 가동은 굉장히 낮고 생산성은 떨어지는데 고임금을 고집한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노조를 비판하는 사람도 많고요.
아, 인상. 예. 예. 예.
그다음에 이게 글로벌하게 봤을 때는 사실 GM의 결정이 결정타였거든요.
예.
그 해외 생산을 하고 이런 걸 할 때 그 GM에서 매년 3월이 되면 어느 공장이 어느 만큼 물량을 배정해 주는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 본사에서 이 그 한국 GM의 그 물량 배정을 할 때 그 유럽 시장 쉐보레 철수를 결정하면서 군산 공장
네. GM이 한국 GM의 군산 공장을 폐쇄하겠다고 발표하면서 누구 탓이냐 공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당장 소비자들에게 피해는 없는지 걱정입니다. 산업부 정민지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우선 GM이 군산 공장을 진짜 철수하게 되면 쉐보레 같은 이 GM 차를 타고 있던 소비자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군산 공장에서 기존에 생산하던 차종은 크루즈와 올란도입니다.
네.
법적으로는 차량이 단종되더라도 8년까지는 부품을 의무적으로 공급해야 한다고 정해져 있는데요.
예.
실제로 취재를 해보니까 실제로 소비자 입장에서는 안 좋은 상황이 올 수 있다는 우려도 많았습니다. 전문가 얘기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생산량이 적어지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제재도 쓰게 되는데 그러면 사고하고 연결되는 거죠.
회사한테 충분히 노동계에서 양보할 수 있다라고 몇 년째 계속 얘기가 하고 있지만 회사에서는 그런 부분 절대 귀담아 듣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강성노조다, 귀중노조다 이런 표현으로 저희들을 매도하고 있다는 자체가 솔직히 분통합니다.
우리가 뭐 홍준표 대표가 많이 썼던 얘기지만 강성 귀족 노조, 뭐 연봉을 거의 1억 가까이 받으면서 일도 많이 하지 않는 생산 양이 좀 떨어지는 이렇게 이제 비판을 많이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노조는 그런 게 절대 아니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맞는 겁니까?
이게 뭐 보기에 따라 다른데요.
예.
노조를 비판하는 측에서는 군산공장이 가동을 하지 않았을 때도 이 직원들은 80% 네, 부품 업체들이 생산을 이렇게 하게 되면 돈이 안 되고 단종이 되면 사실 생산할 이유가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걸 강제를 할 수도 없어서 조달이 어려워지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한국 GM이 최근에 부품 센터를 외주화시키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거든요.
아,
외주화하게 되면 아무래도 나중에 책임 소재에서 벗어날 수 있어서 아무래도 우려스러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기존에 이제 차량을 갖고 있는 분들 말고 앞으로 GM 차를 사려고 계획했던 분들은 그럼 사지 말아야 되는 겁니까?
네, 어제 실제로 영업점을 돌아보니까 그 철수설이 나온 이후에 판매량이 목표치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아, 예.
실제로는 뭐 이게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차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소비자도 많아.
아.